나 자유투 개 못함. <laughs> 야, 방향도 안 맞다 이거. 아, 못 넣겠지?
라인 밟았어, 라인 밟았어.
밟았대. 다시 해, 다시. 아, 찬석이가 눈치가 없네.
Oh my god. 뭐 시작 다시 하는 거야?
아, 넣었다 쳐. 뭘 다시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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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넣었다 쳐. 아니, 아까 선 안 밟았어. 너 왜 거짓말해? <laughs> 선 안 밟았어. 그냥 해. 뭘. 야, 슛 밟아. 선 밟은 거 보고 서. 어, 어, 이렇게 색.
나온 선수가 누구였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밝은 색 대 어두운 색.
뛰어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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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야.
야, 누가 했어? 어떻게 된 거야?
자꾸 밟았어, 자꾸 밟았어.
이름 누구야? 아니, 얘는 몰라. 얘는 몰라, 뭐야. 아, 오케이, 우리 공이야? 와. 저기요, 저기요.
왜 이렇게 쿨해 오늘?
많이 쌩까네. 친구가 아닌가 봐. 뛰어. 우리, 우리 외곽으로 봐야 돼.
아, 나 안 나와도 돼.
예.
야, 슛만 하자.
오케이, 외곽으로 봐야 돼, 외곽. 한손 내 거.
Oh my god. 화성 안 되네.
야, 야, 야. 그거 슛만 막아, 슛만. 됐다.
위로 위로.
이! 야, 이씨.
찬성아 찬성아.
지금. 리바야, 리바.
어.
오. 에이.
리바운드!
야! 뭔 리바운드야, 저렇게 튕겨놓고.
아니, 그걸 못해?
야, 왼쪽 막아, 왼쪽. 니, 니 입장에서 왼쪽.
아이, 스크린 들어와서 어쩔 수 없었어.
스크린 오른쪽에 들어갔는데.
야!
<laughs> 왼쪽 막으라 했지.
이걸 좀 잘해줬어야지.
됐다. 아이씨.
나이스.
아, 한 번 더, 한 번 뛰어. 그렇지.
어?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이미 끝났는데. 체력이 끝났는데.
찬성 화이팅! 오십오 계단 아무 소용 없어.
소용없어, 맞아. 다리만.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아니,
와, 허리 날렸다.
방금 양쪽에서 막았지 않아?
아니, 나 너무 편안하게 기대고 있었는데?
아니, 나 왜 안 움직이나 했다. 왜 안 움직이지?
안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못 움직이는.
아, 샌드위치였구나. 샌드위치였구나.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아! 나이스! 저게 저게 잡히냐?
어, 어, 괜찮네.
볼수록 신기한 생물이다. 잘하네.
야, 야! 지금 나를 몇 년째 봐놓고 멈췄다 너.
여기 쌉 가능? 쌉 가능?
오!
이럴 때서
야, 서버크 내가 죽여.
야, 점프력 오 짱이다.
됐다! 아!
여긴 뭘돼, 씨.
끌어.
야.
아 이게 점프력이.
이봐. 어, 쎄. 나이스.
아, 야, 어, 아, 여기 바뀌구나.
올려. 그렇지. 그렇지. 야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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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봐, 뛰어?
타임, 타임.
오케이 오케이.
물총, 물총.
야, 내려하자. 이거 못 넣어. <laughs> 이거 못 넣어놓고. 거미줄 한번 어떻게
밥을 안 먹어갖고.
다시 다시 할까?
승희는 뭐?
야, 상수야 너 안 더워?
지금 몇 대 몇이죠?
지금 이 대 이 아니야? 이 대 이 맞지?
아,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동점이야.
네.
십일 점 내기인가?
칠 점 내기 오케이.
이렇게 이제 한 다섯 번 정도 반복하면 돼.
산성 해도 돼?
학교 어디에요? 많이 많이 들어요.
산성 해도 돼요.
몇이에요? 일이요? 왠지 이상하게 얘기한다. 저한테 치곤 좀
와! 나이스!
야, 저 친구 예능감 좋네. 아,
예상을 했지만 그쵸?
제가 팔이 길어가지고.
상대 주고 네가 받는 거야.
이공이야?
왜 나보고 들어가려는 줄 알았지?
아니지, 해봐 해봐 할 수 있어.
나 힘없어.
여기서 저 형한테 주고 다시 받아. 다시 나 주면 돼. 그렇지.
위험하, 위험. 그렇지, 됐다. 아, 이런 누가 갔네. 아, 큰일 났다.
아!
오, 야, 지금 못 쳤다.
아, 잘못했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야, 결, 이게 결정적인 순간에 한 번 터지네.
아니. 역전.
어, 세 번 날렸다. 나 공수가 자꾸 헷갈려.
쟤 약간, 약간 잘 담근 깍두기 느낌.
야, 저 뒤에 왜 이렇게
아씨. 야, 너 왜 거기 있어? 어, 저 분명 매트맨 아니야, 이 팀?
오!
야, 잡아야지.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막아, 막아.
좋아, 좋아.
야, 야, 뛰어, 뛰어. 오! 오케이, 우리 공.
아니 분명히 열심히 해준데 좀 불쌍하다.
아, 뭔가 안 보이는데 괜찮은 애랑 너무 보이는데 <laughs> 평범한 애.
어 뭐야?
막 캐리까지는 아닌데 정신 상황 갖고 도움. 오케이.
어.
슛. 나이스.
오.
지켜낼 거야.
어, 씨발.
냐. 막아야 돼. 그렇지.
아, 어, 여기 팔이 힘 빠지.
나갔다 와, 나갔다 와, 나갔다 와. 슛. 슛 한다고? 에. 에, 안 돼, 밖에 안 돼. 야, 저기. 와! 아, 뭐야?
오.
아, 힘들어. 어, 나 이거 왜 잡았지? 아씨. 왜? 아, 넣을만 했어. 막아야 된다니까? 막아야 된다고.
까비, 까비.
어!
어, 내 폰 위험하다.
나왔다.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간다.
아까 오케이.
돌진! 아니, 안 돼. 하는 척 점퍼. 실패. 야, 이거 못 들어가.
실패.
이걸 안 된다고? 슈트! 야, 너 너무 돌아왔어. 오케이!
어.
아, 이 점, 이 점!
아, 이점이었어.
멋있어. 우리 팀의 슈터.
네.
나 뭐. 리바야. 오케이, 리바야. 나이스! 그렇지! 한 번 더. 어! 나이스! 자인. 어!
나이스 샷.
야! 내가 광대뼈 드리블 해줬는데. 어. 광대뼈는 원래. 오! 아, 왜 이렇게 허약하지?
오씨.
어, 너무, 너무 든든해, 방금.
뭐야?
대충 여기 있을 테니까 니 알아서 해봐. 나 두 개. 슛하란 말 아니야. 야! 야, 슛하란 말 아니라 했지. 원래 여러 시도를 해봐야 돼. 아, 외곽은 안 막아도 된다니까, 이제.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아,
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
안에 들어갈까요, 저도? 저도 안에 들어갈까요?
꺼져. 어! 차라리 나한테 기회 주는 게 나았다.
아씨.
와.
야, 니 너무.
아씨.
어, 진짜 몇 괜찮아?
아, 오, 오.
아, 내가 되게 세게 쳤어.
아, 오케이, 오케이.
팔꿈치 맞았어?
아니, 팔꿈치가 이렇게 막았는데 얘가 여기 치고 막.
아. 도착! 야, 따갑겠다, 와.
보통, 보통 이렇게 하면 막히는데. 막히는 거야.
으.
오, 오, 야, 멋있는 그림 나왔다.
오!
좋아, 난 다 했다 오늘.
우리 개소리야. 끝낼 때까지 다 한 거 아니지?
나 이제 삼 점만 치면 돼.
안 좋아, 나 이거. 점프야, 점프야, 점프야. 아우야. 손 맞아, 손 맞.
오. 지성이 뒤에.
야.
오.
아이고, 빨리, 빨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잘했어, 잘했어.
오, 야, 야, 아, 아이고, 아이고, 너무 짧았다.
형.
오.
오, 아, 아,
이게 뭐야?
Thank you, thank you. 어, 더 나아졌다. 어, 더 나아졌다.
어? 아, 뭐야?
나이스.
아무것도 일도 안 한 거야?
<laughs> 안 그래도 손에서 놓쳤는데.
아이고, 뭐야.
너무 차단.
어, 안 되네. 이길 수가 없네. 아, 이긴가?
아야.
아, 밖에 있다. 밖에.
안 되는데.
여기.
아, 진짜.
나이스. 아, 까비.
아.
오!
오!
어, 야, 물, 물.
어디까지 올라온 거야?
오, 오, 야, 우리 뭐야? 아, 다시 좋아해. 와, 새끼야.
어, 그렇지요.
육오, 지금 현재 육오.
유, 유고? 와, 많이 따라잡았다.
이거 더 두 배씩 뛰어야 된다.
우리가 뭐야? 우리가 아니야?
어.
방, 당연히 지고 있지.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뛰었다.
와, 날리기까지.
와!
와!
Wow!
아, 이런.
One plus one.
아, 둘이 동시에 뛴다. 오, 야, 대박이다.
아!
오늘 이기 좀 많이 쓰겠다.
아, 저 새끼 학교에 불러야겠다.
오! 오!
장난이야.
아,
야, 불을 내가 맞아.
저 내가 끌려 있어야 하네.
찬석. 안 되네 여기.
됐다.
아이고.
야! 야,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야, 얘 진짜 멋지다. 용 같다, 용. 하이파이브 좀. 저 먹으러 아예 바로.
일부러 기다렸다 오는 것도 아니고. <laughs> 저거는 뭐.
아니, 중요한 순간에 딱 해주네. 와.
잘 들어가 있었어. 패스가 좋았다.
민규 근데 초반에 잘 보이다가 이제 후반 갈수록 안 보인다.
원래 체력이 딸리잖아.
여긴 나이스. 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쩔 수 없어. 그 안에서 뭐 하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잘했는데.
오케이.
오, 에이펙. 이걸 본다고. 눈이 좀 타고났네. 스크린 간다. 아이고, 아이.
아,
아, 야, 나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와, 형. 몇이야 그러면? 구. 하나 두 개만. 괜찮아, 괜찮아. 집중해, 집중해.
야, 찬석이 토하게 만들자. 공격인가?
어.
아이고야, 뭐야?
나이스.
이게 고무공의 한계인가? <laughs>
와 씨.
어, 어 괜찮아?
안 돼.
아니, 나 내가 내려오는 척 쳤어.
지금 수비해야 돼.
나도 우리 팀이지?
수비, 수비 뒤에 있네.
오케이. 아니, 저 고무. 에이, 뒤, 뒤. 뒤에 있는데. <laughs> 야, 현질해야 될 것 같아. 몸빵이 안 돼. 어이, 뭐. 다행이다. 딜러가, 딜러가 괜찮아. 그나마. 오! 오! 와, 뭐야?
아!
약간 유로 되게 좋아하는구나. 유로만 하네, 유로만.
유로스 장인, 유로스 장인.
어, 너무. 들어!
챙겨, 챙겨.
아이고.
어, 나이스 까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 오, 됐다.
와우.
야, 이 방법밖에 없어. 몸으로 그나마 최대한 부딪혀놓고 밀려나는 척 해. 안 그러면 내가 가다가 <laughs>
끝내자, 민승아.
무슨 허수아비처럼.
공략법 파, 파헤쳤다 이제.
우리 우리
일단 최고 속력으로 부딪혀놓고 다음을 생각해야지.
체육하는 거?
보여야 되나?
아니, 슛 안 해도 돼. 지금 그래, 그래.
아이고, 스크린 걸렸네. 가봐라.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어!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유로 안 돼, 유로 안 돼! 그렇지! 너 안에 들어갔으면 막혔어!
와, 씨앗 밟기. <laughs> 안 돼, 안 되네.
아니, 아니 방금 유로 들어갔으면 어! 어! 이렇게 놓쳤을 거야. 딱 그, 그 경로에 두 명이 딱 버티고 있었거든. 들어갔으면 뼈 하나 더 터졌어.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아! 아깝다. 야, 이거 타이밍 맞았으면 넣었을걸?
나이스.
슛! 바로 돌진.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원래 천재와 바보는 한 끗 차이라고.
발로 찼는데. 나 방금 축구했는데.
잠깐만, 공 줘.
노킥이야.
진행?
너무 찼어, 너무. 아니야, 어쩌다 맞은 거면 대충 넘어가면 하면 되게 멋있었다 근데. 너무 근데 빠 빠 빠 빠. 야, 스크린 왼쪽 스크린.
오! 오!
저게 들어가?
빰빰빰.
성공률 영 점 일 퍼센트.
야!
저게 터지네.
와.
원래 터지는 건데. 이게 이게 환영 압박에 이제 점점 벗어나고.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야, 됐어, 좋아, 나이스.
샷! 십칠.
어, 가만히 서서 좋아만 하면 되겠다. 좋아, 좋아.
다리 쥐났는데.
이거다.
어.
이거 잡아줘.
형!
반대쪽, 반대쪽, 저, 저, 뒤로.
자, 넣어줘, 넣어줘, 친구야, 넣어봐!
어, 뭐야?
나이스!
아이씨.
나이스! 야, 쟤, 쟤 방금 제스처 봤어? 이게 뭐야? 뭐야?
혼자 미안해.
아, 미친 아깝다.
혼자 정확 경기하네. 좀 있으면 덤블링도 하겠어. 어서 와,
난
허벅지로. 너 이제 내가 막는다. 가만히 놔둬야 돼.
아, 여기서 할게. 오, 사실.
괜찮아.
야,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어. 안 다쳤어? 꺾이긴 했는데.
꺾이긴 했는데. 안 아파? 괜찮아?
네, 아 지금 참을만해.
참을만 한 게 아니고 야 움직여봐.
잘 돼, 세게 안 다쳤어?
움직여봐. 이거 폈다 폈다 때문에.
세게 세게 안 다쳤어.
아 그럼 그럼 됐어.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확 다쳐서 손가락 안 굽혔어. 야 많이 다친 것 같다.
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오야. 오야.
좋아. 아야야야야.
나이스.
어? 어.
아야.
야 이건 잡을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너무 기분 좋아서.
나이스!
십 대 구.
아 찌를 내다니. 방금 또 왔다 자존심 상해.
야, 그거 왜 자꾸 하는 거야?
와. 야, 안 돼, 안 돼. 그렇지. 슛해, 그렇지.
어.
왜 맨날 쟤한테 가지?
나이스 나이스.
몸을 약간 빨아들이.
오.
그렇지.
어!
좋아.
나이스!
까비.
오케이 오케이.
어잉?
어이씨.
어?
어. 이 점 이 점. 붙어 붙어 붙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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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잘해 보이네.
슛.
나보다 잘하는데 수비를.
됐다.
아!
오케이. 형, 끝내.
아.
이거 영상이 너무 끝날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안 되지. 그렇게 안 되지. 나 필사적으로 하겠다.
잠깐 잠깐.
어.
아야.
어. 오!
오! 그렇게 안 되지. 어이씨.
야야야야 천천히 천천히.
어, trap, trap, trap.
한번. 아 근데 야야야.
이거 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못 봤는데.
아 근데 트래블링까지는 아니었고 약간 애매했어.
아, 뭐야 되지? 혼자 스텝을 밟.
어!
아이고.
야, 이거 너무 파울 같은데?
아, 진짜 길어, 진짜.
몸을 한 네 대 맞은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오! 거꾸로 나.
아, 아, 발목 삔 건 아니고?
발목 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방금, 방금 삑 소리 났는데?
아무한테도 안 맞았는데 넘어졌어.
발목 삔 거 아니지? 괜찮아요?
끝났어.
괜찮으세요? 아, 근데 위로 갔다 다시 들어왔어. 아, 맞다. 힘없이 이렇게 넘어지는 거.
그러니까 내가 가다가 템 엄청 신기하게 나가.
발, 발목, 발목만 뺐으면 됐어.
됐어. 괜찮아, 뛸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쉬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지금 꺼 끝내도 되고. 시간 지났지 않나? 네 시?
어, 지금 빨리 해야 돼. 우리 시간 없어.
한참 한참 지났을 텐데. 저 폰 있는 사람?
잠깐만.
어, 유튜브를 찍고 있었네.
아, 오늘 형 엠브이피 아니에요? 아, 유튜브는 아니고.
영상을 찍고 있었네.
<laughs> 영상.
몇 시지? 폰 있으신 분?
이거 폰 아니야?
폰이구나. 십 분. 어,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접을까?
심하이.
빨리 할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아, 카토 제가 지금 못할 것 같아. 지금 뛰면.
아, 형 돌아서. 그럼 저희가 이긴 걸로 하고 그냥.
카토. 앉아라. 아니지. 다음에 또 해야지. 아니, 뭐. 아, 다음에 또 해.